아니 이 나라 천재들밖에 없네. 뭐 1년 이상 쳤다는 사람을 찾아볼 수가 없어. 어? 이 새끼 당근인데? 아, 합격 후기 영상 찍었구나.
피아노를 친 지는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하루에 피아노는 8시간에서 10시간 정도 연습했고 계량컵에 물 500ml를 받고 건더기 스프랑 스프를 먼저 넣고 끓인 다음에 다 익어갈 때.
뭐야, 이 새끼 어렸을 때 나랑 피아노 학원 같이 다녔는데? 딸칵.
여보세요?
야, 너 나랑 어렸을 때 피아노 학원 같이 다녔잖아. 너 씨발 그때 선생님 치마 속 훔쳐보다.
맞아. 그랬지. 근데 갑자기 왜?
아니 그럼 왜 피아노 친지 6개월밖에 안 됐다고 해? 너 중학교 때 밴드부에서도 피아노 쳤잖아.
야, 그걸 연주 경력에 포함시키면 안 되지. 응? 그건 친 게 아니라 그냥 뭣도 모를 때 잠깐 두드리고 논 거 가지고 그걸 야, 그냥 끊어 임마 씨.
딸칵. 아니 왜 이렇게 기를 쓰고 연주 경력을 줄이려 그러는 거지?
어? 녹화 시간 됐다. 네, 김이름 씨 잘 들었고요. 대충 피아노를 잘 치는 설정이신 것 같은데 피아노는 언제부터 배우셨나요?
아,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피아노 학원 다니고 그 후로도 쭉 부활동도 하고 했으니까 한 15년 정도 친 것 같아요.
수근수근 이수근 웅성웅성 웅성. 야, 잘 치는 건 맞는데 솔직히 15년 치고 저 정도면 존나 평범한 거 아님 크크. 맞아, 솔직히 15년 치고 저 정도면 재능 없는 편임 크크. 나 아는 동생은 2년밖에 안 쳤는데. 수근수근 이수근 웅성웅성 남한산성.
아니 전문가 새끼들이 내가 발로 쳐도 지네보다 잘 치겠구만 씨.
저기요?
아, 예.
그 연주 경력이 꽤나 긴 편이신데 그럼 혹시 막 노래 듣고 바로 따라 치는 거 그런 것도 할 수 있나요?
아, 그 가요들은 진행이 대부분 비슷해서 그냥 바로 따라 칠 수 있는 게 이제 대부분이죠.
네, 그럼 한번 들어볼게요. 뮤직 큐.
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거 너무 복잡하잖아.
다시 들려드릴까요?
이걸 어떻게 듣자마자 바로.
아, 겉봐 내가 뭘 했냐. 18 크크. 15년 치고 이런 것도 못한대. 방금 말한 아는 형은 2년밖에 안 쳤는데.
씨발 아까 분명 아는 동생이라 그랬는데?
남한산성. 저기요?
아, 예.
그럼 제가 건반 누르면 무슨 음인지 맞출 수 있나요?
아, 그건 제가 상대음감이라.
죽음의 왈츠 칠 수 있어요?
아니 그건.
Night of Nights 칠 수 있어요?
그런 노래는 모르.
플라워 댄스 칠 수 있어요? 즉흥환상곡 칠 수 있어요? 두 손가락으로 칠 수 있어요? 고추로 칠 수 있어요?
아, 예, 그건 가능함. 아니 씨발 이건 너무 억지 아니야?
이거 할 수 있어요? 저거 할 수 있어요?
대충 신음하는 소리.
공 세 줄 뽑을 수 있어요?
멈춰!
저기요? 네, 그 피아노를 엄청 잘 치시는데 그 피아노는 언제부터 배우신 거죠?
그 제대로 친 건 6개월 정도?